로또 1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꿨던 길몽은 무엇일까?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로또 1등 당첨자가 꾼 총 5개의 대표적인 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이 꿈들을 꾼다면 당장 로또를 꼭 사러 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꿈은 용광로에 큰 불이 치솟는 꿈입니다. 불이 타오르는 것은 금전운이 들어오는 길몽 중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불에 관한 꿈 중에 가장 좋은 꿈은 용광로에 꺼지지 않는 불이 펄펄 치솟는 꿈입니다. 이 꿈은 로또 1등 당첨을 암시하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꿈을 꾸고 복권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용광로의 불이 얼마나 강하고 뜨거울지 상상이 되시나요? 그만큼 불이 힘이 강력하다는 뜻으로 돈이 강렬하게 들어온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두 번째, 용이 승천하는 꿈입니다. 용은 예로부터 신비롭고 귀한 존재였습니다. 꿈에 용이 나오는 것 자체도 아주 좋은 꿈인데 지상에 웅크려 있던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꿈은 엄청난 길몽으로 로또 1등 당첨자들이 상당히 많이 꿨던 꿈 중의 하나입니다. 이제까지 그냥저냥 평범했던 운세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상승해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훨씬 높은 삶을 현실로 맞아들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또 당첨자 대부분이 평범하게 살다가 로또 당첨을 통해 새롭게 인생 역전을 맞이한 만큼 이 용이 승천하는 꿈은 로또 1등 당첨과 딱 맞아떨어지는 꿈이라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용에 잡아먹히는 꿈도 아주 좋습니다. 용 자체가 부귀영화를 상징합니다. 부귀영화에 잡아먹히게 되는 것인데요. 이는 굉장한 통제를 얻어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될 것을 예지하기 때문이죠. 이번 꿈은 다소 잔인한데요. 세 번째, 칼에 찔려 죽는 꿈입니다. 갑작스럽게 자신이 칼이나 날카로운 물체에 찔려서 죽는 것을 꿈꾸고 일어난다면 상당히 무섭고 불쾌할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꿈은 많은 로또 1등 당첨자들이 꾼 길몽 중의 하나입니다. 저도 아주 기분 나쁠 것 같은 칼에 맞아 죽는 꿈이 이렇게 길몽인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날카로운 칼에 찔려서 죽음으로써 지금까지의 과거들과 다른 새로운 인생을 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예전과 차원이 다른 재물이 늘어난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꼭 칼에 맞아서 죽지 않아도 칼에 찔리는 것 자체가 금전운이 들어오는 길몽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칼에 찔리지 않더라도 피투성이가 된 것도 아주 좋은 길몽입니다. 피투성이가 된 것은 꺼림칙하고 소름끼치지만 이는 평소에 바라던 소원을 이루고 굉장한 돈이 들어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피를 많이 흘릴수록 더욱 좋습니다. 흥건하게 피를 흘릴수록 재물을 더욱 많이 얻기 때문이죠.
네 번째는 조상 꿈입니다. 아마 조상이 꿈속에서 나와서 로또 번호를 알려주는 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로또 당첨자들이 많이 꾼 꿈 중의 하나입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복권을 주시거나 지폐를 주시거나, 돌아가신 아버지나 어머니가 꿈속에 나와서 복권이나 지폐를 주시거나, 밝은 모습으로 꿈속에 나타나는 꿈, 조상님이 대문으로 들어오시거나 자신이 조상님께 큰절을 올리는 꿈, 마지막으로 가장 유명한 길몽인 조상님이 친히 숫자를 하나하나 알려주시는 꿈. 이런 꿈들을 꿨다면 반드시 로또를 사러 가셔야 합니다. 그런데 가장 마지막에 말씀드린 조상님이 숫자를 알려주시는 꿈은 반드시 숫자를 다 외워야 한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저같이 숫자에 약한 편인 사람은 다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당첨자 중엔 잠에서 깬 후 숫자가 기억이 나지 않지만 이후 당첨이 됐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똥꿈입니다. 아니 갑자기 더럽게 무슨 똥이냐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똥을 꿈에서 보는 게 유쾌하지 않은 일이지만 꿈에서 똥이 나오는 것은 로또 당첨자가 많이 꾼 엄청난 길몽입니다. 굵은 똥을 막힘없이 시원하게 사는 꿈, 똥에 뒤덮이는 꿈, 화장실에 똥이 넘쳐나는 꿈, 온몸에 똥이 붙어서 아무리 떨어뜨리려고 해도 떨어지지 않는 꿈, 여기에 심지어 똥을 먹는 꿈. 생각만 해도 더럽고 찝찝한 이 똥이지만 꿈에서 나오면 정말 고마운 녀석입니다. 현실에서는 횡재수가 있기 때문이죠. 꿈에서 똥을 많이 맞을수록 많이 묻을수록 많이 볼수록 좋은 꿈입니다. 그만큼 횡재운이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을 다소 믿고 싶지 않지만 누런 색깔의 똥은 황금과 비슷하기에 황금과 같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옛날에는 농사를 짓는데 주요 거름으로 똥을 삭혀서 사용했기에 더욱 의미가 있는 존재였죠. 많이 더럽지만 굉장한 길몽인 똥꿈. 똥꿈을 꾸고 나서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바로 로또를 사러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바로 돈더미에 깔리는 꿈입니다. 수많은 돈더미에 깔려보는 것 누구나 한 번쯤 기대하는 꿈일 거예요. 일단 꿈에서 돈이 나오는 것 자체가 기대하지 않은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을 예지하는 좋은 꿈인데요. 여기에 더 나아가 돈에 깔리는 꿈은 최고의 길몽입니다. 그야말로 상당한 돈이 들어와 풍요로운 부를 누릴 것이라고 해석되기 때문이죠. 이외에도 로또 당첨자들은 길가에 떨어진 황금 덩어리를 줍거나, 모르는 사람이 복권을 자신에게 많이 주거나, 밤길에 수표를 줍거나, 금빛을 띠는 반짝이는 동전을 많이 줍는 꿈을 꾸기도 했답니다. 참고하셔서 이런 꿈을 꿀 땐 꼭 로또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냥 잊고 지나가면 정말 아까우니까요. 이런 꿈들을 꾸고 꼭 로또 1등이 당첨되지 않더라도 어떠한 다른 형태로든 자신에게 많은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주파수가 맞춰지면 자신의 기운과 에너지가 올라가서 더욱 쉽게 이런 좋은 꿈들을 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로또 당첨자가 많이 꾼 꿈들을 꼭 기억하셔서 로또 1등에 당첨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